안녕하세요. 얼마 전 있었던 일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 사연을 시작할게요. 저는 현재 서울에서 주택에 거주하고 있으며 집에 가기 전에 슈퍼에서 담배를 사러 갔습니다. 그런데 저를 뒤따라서 한 아가씨가 물건을 사러 들어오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여자는 미모가 아름다운 분이었는데 연예인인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무표정한 표정으로 슈퍼에 들어오셨고 검은색 머리가 거의 허리까지 가지런하게 내려와 있었습니다. 흰색 스타킹을 신었는데도 늘씬한 다리에 검정 힐을 신으니 더 길어 보이더라고요. 오목조목 예쁘고 청순한 외모를 가졌는데 얼마나 관리를 열심히 했는지 군살도 하나도 없고 들어갈 곳은 들어가고 나올 곳은 심하게 나왔더라고요. 이 동네에서 십 년을 살았는데 처음 뵌 여성이었습니다. 노총각인 제 마음이 정신이 나간 듯이 두근거렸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녀를 따라 나섰고 정신 나간 사람처럼 홀린 듯이 쳐다보고 있었죠. 그런데 그녀는 우리 집으로 가는 골목 바로 전에서 꺾어져 들어가는 곳에 있었습니다. 차 한 대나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좁은 곳이었고 그녀의 집 위치를 대강 눈으로만 알아두었습니다. 그때부터 혹시나 또 마주치지 않을까 슈퍼를 갈 때마다 주변을 둘러보았고 심지어 슈퍼 앞에서 담배를 펴가면서 기다리기까지 해보았죠. 매일 슈퍼에서 이것저것 골라보면서 그녀를 기다려봤는데 매번 허탕을 쳤습니다. 그때부터는 이 동네에 사는 사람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러다가 며칠 뒤 일요일 오후에 목욕탕에 갔는데 그녀가 여탕에서 나오는 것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순간 너무 반갑고 기쁜 나머지 인사를 할 뻔했지만 실수는 겨우 피했어요. 밝고 매끄러운 피부를 지닌 그녀는 너무 예뻤습니다. 그런데 옆에 여자 아이가 함께 있더라고요. 아이가 할머니네에서 자고 왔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는데 대충 어림잡아 봐도 그녀는 유부녀인 것이었습니다. 순간 너무 절망적이더라고요. 기분이 안 좋아서 남탕에 들어가서 대충 샤워만 하고 집에 와서 여자복도 없다고 신세한탄을 하며 이불킥을 했습니다. 하긴 저렇게 예쁜데 어떤 남자가 내버려 둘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아이가 있는 유부녀라는 거 알고 그녀를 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여론조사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운이 좋게도 사업이 승승장구를 했고 공공기관이나 대기업에서 인정해 줄 만큼 경력과 노하우가 쌓인 회사였죠. 저희 회사에는 여성들이 꽤 많이 있었는데 노총각인 사장이 괜히 찝쩍거린다는 이야기가 직원들 사이에 말이 나올까봐 매사 행동을 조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어느 날 사무실을 지나가다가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듯이 바로 집 앞 슈퍼에서 봤던 제 이상형이었던 그녀였습니다. 그녀는 우리 회사에 근무하고 있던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죠.
그래서 삼 일 전 신규 공채를 했는데 그때 입사를 한 건가 싶어서 그녀의 인사 서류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서른세 살이었고 저보다 두 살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배우자란에는 공란이었고 사회 경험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학과를 나온 재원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 없이 아이를 키우는 이혼녀였던 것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남편이 없다는 사실에 소리를 지를 뻔한 걸 겨우 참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그녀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즐거웠고 제 마음은 그녀에게 향하게 되었죠. 그녀와 친해지고 싶었습니다. 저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늘 회사 내에서 스캔들을 만들지 말자고 생각했지만 그녀에게 향한 마음은 거스를 수 없는 폭포와 같았습니다. 그녀와 꼭 데이트를 해보고 싶은 욕구가 생겨서 우연을 가장하고 마주치고 싶어서 슈퍼 앞에서 그녀를 기다리고는 했었습니다. 그녀의 퇴근 시간을 알기에 집 앞 슈퍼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죠. 아니나 다를까 그녀가 슈퍼에 오지 않고 집으로 가길래 그녀를 뒤쫓아갔습니다. 그리고는 용기를 내서 말을 걸었죠. 안녕하세요. 이 동네 사세요? 리서치 회사에 다니시죠? 하고 물어봤는데 저를 못 알아봤습니다. 내심 조금 서운하더라고요. 아무튼 사무실에서 저를 본 적이 없다고 말하길래 저는 그 회사 사장인데 사장실에서 따로 일하고 있다고 말하자 그녀는 머쓱하게 웃으며 사장님이셨구나라고 말하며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 동네 사시냐고 물어보았고 저는 다음 골목으로 가면 된다고 말을 했죠. 그녀는 진짜냐며 신기하다면서 시간 되시면 커피 한잔하고 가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덥석 그러겠다고 하고는 그녀를 따라갔더니 열여덟 평 연립주택에서 딸과 둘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는 이혼을 했고 자신이 양육권을 가지고 만나지 않고 지낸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묻지도 않았는데 알려주길래 혹시 나한테 마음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은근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식탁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가지런히 두 발을 모으고 커피를 마시는 그녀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그녀에게 더 빠져들었고 그녀의 이력서에서 사진을 떼서 가지고 다닐 정도로 푹 빠져버렸었죠. 평범한 모습에서 두근거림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고 나름 조금은 친해졌다고 생각이 들었죠. 그 이후로도 두 번이나 그녀의 집에서 커피를 마셨고 그녀의 딸과 함께 저녁도 먹었습니다. 가벼운 농담도 주고받는 사이가 될 정도로 많이 가까워지고 있었죠. 그리고 그녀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다며 급히 나가봐야 한다며 딸을 좀 맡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요일에 우리 집에서 놀다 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그녀를 마주칠 때면 사장님 설거지는 바로바로 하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게으르세요라며 장난치듯 말하더라고요. 그녀의 딸이 엄마에게 제 살림 상태를 일러 바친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운영하던 회사에서 큰 규모의 엠티가 열렸습니다.
백 명이 넘는 직원과 임원이 이박 삼일로 설악산에 있는 리조트에 입소를 했죠. 그녀도 물론 함께 가서 둘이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가 아프다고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데려다 준다고 말을 했습니다. 다른 직원들은 모두 버스로 왔기에 저는 그녀를 태우고 서울로 출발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국내 운전을 하면서 그녀의 집에 도착했고 그녀의 딸이 나오더니 제게 안기더라고요. 그녀나 저나 너무 당황하였지만 아이를 데리고 조용히 안방에 가서 재웠습니다. 저는 아이를 토닥거리며 자장가를 불러서 재워주었고 거실로 나오니 그녀가 괜히 시간을 뺏어서 죄송하다며 술상을 마련해 놓았더라고요. 지금 다시 리조트로 돌아가실 거 아니면 술 한잔 드시고 가라고 해서 술을 마시겠다고 그녀의 이야기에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딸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집에까지 데려다주고 자상하게 아이를 재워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그녀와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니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고 우리는 새벽까지 술을 마셨습니다. 그녀는 술에 취했는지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아이를 낳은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사고로 남편을 잃었다고 합니다. 거의 오 년을 아이만 키우며 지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아이가 일곱 살이 되고부터는 저녁까지 학원을 다니게 되어 이 회사에 입사를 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이에게 동생도 만들어주고 싶지만 현실이 너무 벅차서 고민이 많다고 털어놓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녀에게 그동안 만나온 여성과는 결혼할 기회가 있었지만 다른 문제로 다 어그러졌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녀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 술 기운이 올랐습니다. 그녀는 많이 피곤하실 텐데 그냥 주무시고 가라고 하더니 가운데 방에 이부자리를 펴놨으니 주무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들어가 보니 신혼집에서나 쓰는 이불이 정갈하게 깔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딸에게 간다고 했고 저는 아쉬운 마음이 컸지만 술에 꽤 많이 취해서 평소대로 속옷만 입고 잠을 잤습니다. 그러다가 잠결에 소변을 보려고 화장실로 갔고 손잡이를 잡자마자 문이 확 열렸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깜짝 놀라며 자신을 가렸는데 몸매가 훤히 드러나 보이는 잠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몽롱한 상태에서도 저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너무 집중을 했는지 슬로우 모션으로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얼른 미안하다고 말한 뒤 소변을 보고 방에 들어갔지만 도저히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신은 존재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소리 없이 방문이 열리더니 누군가 이불 속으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사장님 미안해요. 그리고 어제의 일은 고마웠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기분 좋은 향수 냄새가 저의 마음을 자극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저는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앞으로 함께 하자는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의 외로움을 제게 보상받으려는 듯이 귀여운 모습을 보였고 저는 그동안 짝사랑했던 그녀와 드디어 이루어졌다는 것에 하늘을 날 것처럼 기뻤습니다. 그녀를 보면 하늘나라에 간 남편에 대한 미안함이나 후회하는 마음은 전혀 없어 보이더라고요. 아마도 남편이 떠난 지가 오래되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사랑은 나날이 커져갔고 일사천리로 결혼을 올리기 위해 혼인신고를 하였고 신혼집 아파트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축복하려고 하는지 그녀의 뱃속에는 아이가 생겼다고 수줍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녀에게 회사를 그만두라고 말을 했고 오전에 도우미를 고용해서 그녀와 딸아이 그리고 그녀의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모두 건강히 지낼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그녀들이 일상생활을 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게 하고 있죠. 제 딸은 무척 똑똑하게 자라고 있고 저를 아빠라고 부르면서 잘 따르고 있습니다. 우연히 슈퍼마켓에서 만난 그녀와 이제 행복하게 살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며칠 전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중요한 서류는 개인 유에스비에 보관을 하거든요. 그런데 하필 집에 놔두고 출근을 해서 당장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오후 시간에 집으로 가게 되었고 엘리베이터를 보니 저희 집이 있는 층수에서 내려오더라고요. 엘리베이터는 일 층에 도착을 하게 되었고 마주친 사람은 남자였는데 뭔가 눈에 익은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 층수를 눌렀고 생각해보니 경악을 금치 못했던 거죠. 눈에 익었다고 생각한 그 남자는 제 아내의 전남편이었습니다. 외모를 유심히 봐뒀기에 바로 알아챌 수 있었던 거죠. 순간 저희 층수로 올라가는 동안 온갖 생각이 다 들었고 등이 오싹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내의 말로는 그 전 남편은 분명 일찍 하늘나라로 떠났다고 했었기 때문이었죠. 저는 사업을 오래 하다 보니 감정 컨트롤은 잘하지만 극단적으로 바로 해결하려는 성격이 컸었고 저는 집에 들어가자마자 아내에게 거짓말하는 거 없냐고 떠봤습니다. 아내는 방금 그 전 남편이 내려갔으니 대강 짐작은 하는 눈치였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아무 말 없이 유에스비만 챙겨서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사실 전 남편과 너무 안 좋게 헤어져서 거짓말로 둘러댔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알았는지 갑자기 찾아와서는 급전이 필요하다며 돈을 달라고 찾아왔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은 이 말이 사실인 것 같나요? 저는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집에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 아내는 계속해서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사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연을 들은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댓글로 현명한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